어머니에게 밥상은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었다. 그것은 사랑이었다. 아들이 배고프다 울면 어머니는 쌀 한 톨까지 긁어 모아 따뜻한 밥을 지으셨다.
어머니, 오늘도 별 수 없네요.
아들은 과거 시험에 계속 낙방한 듯 고개를 숙인다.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아들의 밥그릇에 밥을 담아주고 반찬을 얹어준다. 아들은 밥을 먹다 눈물을 흘린다. 세상 모든 것이 그를 버렸다 해도 어머니의 밥상만은 그를 외면하지 않았다. 아들이 먹는 밥 위로 뜨거운 눈물 한 방울이 떨어진다. 어머니의 거칠고 주름진 손이 아들의 손을 조용히 감싸준다. 사랑이 담긴 밥 한 술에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울 힘이 있었다. 아들이 다시 고개를 들고 어머니를 바라본다. 두 사람의 눈빛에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이 오간다. 어머니와 아들이 마주보고 앉아 서로에게 따뜻한 미소를 짓고 있다.